사부 간다.
응, 나도 간다. 딱 대라.
에.
아, 제발 신의 손길, 신의 손길. 가자! 가자!
아!
아,
나는 나는 끝 굴른 것 같다.
그러냐? 아니, 나도야?
아, 이걸 진짜 이걸
왜
마지막 남은 한 패 하나로 나의 모든 걸 걸겠어.
데스티니 드로우를 하겠다 이건가?
지옥 단기다, 지옥 단기.
나 잠만. 씨발 저 이미 나올 게 다 나왔구나. 왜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꾸만
아니 뭐야, 어떻게 저걸로 아니, 그 치도있지?
곡시무소.
뭐냐?
치도있지?
국 국사무쌍? 이게 뭐임?
사무쌍이라고? 아니 미쳤나?
응,
야 씨.
이게 뭐임?
아니 저 저 패를 봐 지금. 미쳤네? 아니 그 저걸 다 모은 다 모은 거야 미친.
그렇습니다.
아, 그러네.
와 진짜 처음 본다 저거.
응, 나도 좀, 좀 지린다.
그래서 만화에서밖에 못 봤어.
저게 진짜 나오노?
와, 우리 역만 두 번이나 보네.
아니 삼 인전이 이래서 재밌네. 세 명밖에 없으니까 이 뭐 만들기가 할만해.
그러니까.
그러네.